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에이치디 현대 미포와의 합병을 통해서요, 지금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회사 규모를 키우는 걸 넘어서 수익 구조 자체를 바꾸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위상을 재정립하는 말 그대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거든요. 오늘 이 전략적인 움직임이 우리 투자자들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인지 한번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합병의 핵심은 선택과 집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상선 같은 분야는 좀 줄이고요. 방산이나 특수선처럼 돈이 되는 고수익 시장에 회사의 모든 역량을 쏟아붓겠다는 거죠. 지금부터 이 전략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회사의 미래 가치를 만들어내는지 세 가지 큰 성장 기둥을 중심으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의 성장 스토리는 크게 다섯 단계입니다. 먼저 새로운 사업 구조라는 변화의 시작점을 보고요. 그 다음엔 특수선, 미국 시장, 그리고 글로벌 파트너십이라는 세 가지 핵심 성장 엔진을 분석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우리가 뭘 봐야 하는지 핵심 지표로 큰 그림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변화, 바로 사업 구조의 재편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요, 글로벌 생산 효율을 확 끌어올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 동남아 생산기지는 싱가포르에 세운 투자법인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관리하면서도 핵심 기술 개발이나 영업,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익은 전부 한국 본사로 가져오는 구조를 짰습니다. 이거야말로 비용은 줄이고 핵심 역량과 이익은 국내에 남기는 아주 스마트한 전략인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성장 기둥부터 한번 볼까요? 바로 회사의 수익성을 앞으로 쭉 이끌고 갈 핵심 사업, 고마진 특수선 분야입니다. 이번 합병으로 그동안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역량을 하나로 꽉 뭉쳐서 방산이랑 특수선 시장에서 정말 압도적인 경쟁력을 갖추게 됐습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이 있는데요. 합병을 발표하자마자 해외에서 엠알오, 그러니까 유지 보수 정비 사업이랑 함정 만들어 달라는 문의가 말 그대로 쇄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사업의 무게 중심이 그동안의 내수 시장에서 성장성도 좋고 수익성도 훨씬 높은 글로벌 시장으로 빠르게 옮겨가고 있다는 아주 확실한 신호입니다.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하잖아요. 이 전략적인 변화가 돈을 얼마나 벌어다 주는지 바로 보여줍니다. 예전에 내수사업 중심일 때는 이익률이 한 오 퍼센트 정도에 그쳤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기준으로 수출 비중이 사십 퍼센트까지 늘어나니까 이익률이 무려 십이 퍼센트 이상으로 두 배 넘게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이런 성장이 그냥 전망이 좋다 수준이 아닙니다. 이미 구체적인 계약으로 현실이 되고 있어요. 필리핀 수빅 조선소는 미 해군 엠알오 기지로 장기 임대 계약을 따냈고요. 올해 말에는 페루랑 육억 달러짜리 잠수함 계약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스웨덴, 에콰도르, 사우디, 뉴질랜드랑도 계속 이야기가 오가고 있으니 전 세계의 수주 파이프라인을 아주 촘촘하게 깔고 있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성장 기둥입니다. 어쩌면 가장 잠재력이 크면서도 가장 넘기 힘든 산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미국 시장 이야기입니다. 이건 그냥 배 몇 척 더 수출하겠다는 게 아니고요. 세계 최대 방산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가 되겠다는 아주 야심차고 치밀한 계획입니다. 아니 근데 아시다시피 미국 조선 시장이 이게 보통 뚫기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온갖 규제에 보호무역 장벽까지. 그럼 대체 무슨 묘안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진입 전략은 아주 유연하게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다 열어두고 있습니다. 지금 검토하는 카드가 한 세 가지 정도 되는데요. 첫째는 한국에서 거의 다 만들어서 미국에서는 최종 테스트만 하는 가장 리스크가 적은 방식. 둘째는 반제품 형태로 수출해서 미국 현지에서 조립을 마치는 방식. 마지막 셋째는 아예 블록이나 핵심 장비만 공급하는 기술 중심 모델입니다. 최종 결정은 앞으로 나올 미 의회의 규제 완화 법안 내용을 보고 가장 유리한 쪽으로 내릴 겁니다. 자, 여기서 투자자분들이 가장 우려하시는 부분이 바로 기술 유출 문제일 겁니다. 괜히 우리 기술만 다 퍼주고 경쟁자만 키워주는 거 아니야? 하고요. 하지만 핵심은 이게 리스크가 아니라 파트너십이라는 겁니다. 지금 미국은 생산 인력도 공급망도 심지어 설계 능력까지 총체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한국의 노하우 없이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경쟁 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필요한 걸 채워주는 상호 보완적인 협력 관계가 되는 거죠. 세 번째 성장 동력은요, 이제 배를 직접 만드는 걸 넘어서 기술과 솔루션 자체를 파는 글로벌 파트너십 전략입니다. 이건 큰 돈을 들이지 않고도 전 세계 시장에 진출해서 고부가가치 수익을 만들어내는 아주 스마트한 성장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인도 코친 조선소와의 협력 모델입니다. 이게 뭐냐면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이 직접 배를 만드는 게 아니라 배를 만드는 데 필요한 첨단 기술, 핵심 장비, 엔지니어링 노하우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인도 정부가 앞으로 엄청난 규모의 선박 발주를 계획하고 있는데 이 거대한 시장에 최소한의 자본으로 아주 효율적으로 진입하는 정말 영리한 방법이죠.
이 모델이 재무적으로 좋은 게 뭐냐면요. 배를 통째로 팔지 않아도 돈이 된다는 겁니다. 자체 개발한 힘센 엔진을 포함해서 아주 비싼 핵심 부품들을 꾸준히 팔 수 있는 안정적인 판매 채널을 확보하게 되는 거니까요. 이건 곧바로 꾸준한, 그것도 아주 마진 높은 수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모든 전략들이 과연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숫자로 나타날까요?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무엇을 지켜봐야 할까요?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의 미래 가치를 판단할 핵심 지표들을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표가 바로 핵심 투자 스토리를 요약한 겁니다. 앞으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을 보실 때 딱 이 네 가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첫째, 특수선 사업에서 십이 퍼센트가 넘는 높은 마진을 계속 유지하는가. 둘째, 미국이라는 새로운 고부가가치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하는가. 셋째, 인도 파트너십을 통해서 엔진과 기자재 매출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속 오르고 있는 엔진 가격과 생산 여력을 어떻게 잘 활용하는가. 이 네 가지가 핵심 관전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기대해 볼 만한 와일드 카드가 하나 더 숨어 있습니다. 몇 년 동안 계속 미뤄졌던 모잠비크 엘엔지 프로젝트가 만약에 다시 시작된다면요. 자회사인 현대삼호중공업이 추가로 엘엔지 운반선 팔 척이라는 대규모 수주를 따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예전에 알던 그저 배만 만들던 회사가 아닙니다. 합병을 통해서 고수익 사업으로 체질을 완전히 개선하고 미국과 인도 같은 새로운 성장 동력을 장착하고 나아가 기술 솔루션까지 판매하는 글로벌 해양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회사를 전통적인 제조업체가 아니라 기술을 기반으로 성장하는 기업으로 다시 봐야 할 때가 온 거죠. 본 내용은 종목 추천을 위한 영상이 아닙니다. 투자 판단을 위한 근거 자료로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모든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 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